오늘은 이제 그동안에 봄에 이제 심었던 채소나 열매 과일들, 열매 채소들, 특히 이제 거의 다 돼가고 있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것이 있을까요? 또 뭐 토마토라든가 이런 작물들이 이제 다 됐거든요. 그래서 그걸 걷어내고 그 자리에다가 이제 그 겨울, 김장 채소를 심기 위한 이제 자리인데, 그 전에 김장을 심기 위해서는 먼저 땅에, 이 땅 같은 경우는 아직 그동안에 농사를 많이 짓던 땅이 아니라서 일단은 토양 소독을 먼저 지난주에 했고요. 토양 소독은 이제 땅 속에, 유해 균을 좀 제거해 주는 거고, 그러기 위해서 이제 과산화수를 만드는 화학제를 넣어가지고 땅을 소독을 했어요. 그 땅 소독한 화학제는, 원래 화학제는 이제 땅속에 침전이 돼서 하는데, 그 화학제는 아예 이제 자연적으로 산화돼서 없어지는 저거기 때문에 그대로 썼고요. 그걸 쓰고 나서 다음에 이제 오늘은 뭘 하냐면, 그게 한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나면 이제 그 자리에 땅에다가 이제 비료라고 하는 퇴비죠. 완숙 퇴비와 그 다음에 얼라이브 미생물을 같이 넣어서 이제 일단은 밭을 만들어 줍니다. 그걸 밭을 만들어 준 1주 내지 2주 후에는 여기다가 이제 배추 모종이나 무씨 같은 것들을 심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걸 심기 위한 땅 만드는 작업, 밭 만드는 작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이런 지금 풀이 많은 밭 같은 경우들은, 관리가 안 된 밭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베어가지고, 원래는 이렇게 베어가지고 그냥 말려서 요게 다시 거름이 될 수 있도록 하면 더 좋은데, 시간적으로 없을 때는 좀 그냥 걷어내기도 합니다. 그러나 자연적인 때는 이게 퇴비가 돼서 아예 말라가지고 부식이 돼서 이제 아예 거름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좋다, 이런 생각을 드리고요. 그래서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